코리아스케어 소현TV.
네, 코리아스퀘어예요. 여기 레인보우 아이스크림 슬라임 아이스크림 같아서 뭔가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왠지 기분 만질 때 그렇게 느껴보니까 왠지 안 좋을 것 같기도 해. 저거 이런 슬라임 있었는데 그러고 보니까 안 좋을 것 같아. 좋을 줄 알았어. 빙하 시대? 빙하 시대?
어머, 신기해.
신기한데.
큐브네, 큐브.
살까? 사자. 아이슬라임 트윙클? 오늘은 슬라임도 살 건데 무슨 슬라임 사지? 오아시스 한번 봐볼까? 자, 이것도 예쁘긴 한데 오렌지? 어? 이것도 뭐예요? 젖방울이었어.
<laughs> 다른 데 가서도 골라도 돼요.
일단 제일 단순한 클리어 슬라임 할까?
그거는 뭐 넣어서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이거? 클리어 투명 슬라임. 그리고 나머지로 마지막으로 제가 토핑도 많이 필요한 것 같거든요.
토핑도 필요하다고요.
네, 토핑 여기 종류가 많죠? 여기에.
아, 다 다른 거예요? 그럼 우리는 고르겠습니다.
그럼 안녕.